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오늘
응, 안 뜬대?
아니요, 배가 떠도 가고 싶지 않은 <laughs> 날씨가 아닌가요?
날씨가 진짜 춥다, 근데. 아. 아! 아! <laughs> 아, 멋지다. 방파제 간 사람?
아, 일 번부터 가요.
음. 하나, 둘, 셋. 안에 들어가죠. 네. 오륙도 돌아가. 하나, 둘.
자리가 있을까요? 오르막에 있어도?
저 끝에는 있네. 옆바람이 큰일 났다.
아, 이거 좀 가볍게 올.
제가 들어줄게요.
아, 들어달라고요?
들어줄게요. <laughs>
아, <laughs>
그렇게 나쁜 사람 아니에요. <laughs> 내 물건 들어달라고 그런 사람 아니에요.
아, 아니에요. 제가 팀에서.
들어줄게요. 맞바람. 어, 손가락 얼었어. 겨울에는 웬만하면 낚시하지 말죠. 카드채비가 답이야. 겨울 낚시는 답은 카드채비다, 진짜. 중간 정도 됐죠?
네.
더 길게? 안 되겠다. 카드채비로 놀아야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카드채비, 씨. <laughs> 카드채비 대박이야, 대박. 히트, 히트, 히트. 에이. 내려왔는데 폴링하는데 쑥 먹어보네. 음. 전갱이 말고 고등어 주세요, 고등어.
아, 근데 진짜 너무했다.
진짜 너무했다. 어. 오, 오, 대전갱이. 우와.
그렇어요.
우와.
더 주세요.
우와, 대전갱이.
와, 와.
우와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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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오,
혹시
오오오. 오오오오. 오오오. 뭐야, 내리면 한 수심 이, 한 사, 오 미터? 우와, 이 진짜 고등어. <laughs> 알았어, 살려줄게, 살려줄게. 살려줄게. <laughs> 더더더더더더더더. 더더더더. 어, 추워. 화이팅! 화이팅!
<laughs> 히트! 먼저 올려. 뭐야 이거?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거? 이거 두 개 푸셔야 되지. 어 매워.
다 들어간 거예요?
아니 왜, 왜, 왜.
이 멍청한 녀석.
이걸 먹었어 근데? 얘 먹은 거 같은데 그럼 이거를?
멍청한 녀석이네.
여긴 그래도 숭어 훌치기 한 사람도 없네. 여긴 그래도 숭어 훌치기 한 사람도 없네. 어, 너무 좋아. <laughs> 끝까지 불러줄래?
가요?
어, 잠깐만. 이거? 아닌데?
야, 너 괜찮니? 이런.
나 이제 퇴폐했어, 이제. 예?
아이고.
아유, 손 봤네. 감사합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오, 크다, 야. 이제.
아이, 감사합니다.
이거 챙겨가세요, 고기. 저, 저희는 안 가져가가지고 기부했습니다.
이걸요?
가죠, 이제. 저는 카드채비 안 씁니다. <laughs> 절대 안 씁니다, 카드채비. 겨울 낚시는 답은 카드채비다, 진짜.
어떻게 해서 이렇게까지 여기까지 오셨죠?
친구를 잘못 만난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그 부장님이 제일 싫어하는 게 훌치기 하는 게 싫어.
그렇죠. 솔직히 엄청 싫어하시죠?
<laughs> 진짜 싫어요.
우, 우동, 우동항.
우동.
거기 오시면 되고요.
나는 루어 낚시꾼입니다.